아,
바지는 안 입는 게 좋아요. 보시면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음, 네.
옆으로 살짝 돌아보시면은 여기가 볼록 나오잖아요.
네.
바지가 입으면 여기가 이렇게 딱 붙어서 이렇게 돼요.
아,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안 가려지니까 안 예뻐요.
아, 그래도 통짜가 아니니까.
네.
아.
지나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동차 밖으로 대피해야 할 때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의자 밑에 있는 비상사태 손잡이를 당기거나 출입문 옆에 있는 비상 스위치를 돌린 뒤 문을 열.
안녕하세요. 네, 반납하러. 아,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어, 오늘 아침부터 헬스장 갔다가 이제 헬스장 끝나고 헬스장에서 면접 정장으로 갈아입고 메이크업도 하고 그러고 학교에 짐을 두고 면접 갔다가 돌아와서 이제 다시 갈아입고 강남에서 면접 정장 대여한 거 반납하고 그리고 학교 와서 수업 듣고, 어, 세 시에 이제 동기들이랑 같이 면접 본 거 복기하고 이야기하다가 이제 일곱 시에 매직 키보드 거래하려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고 이따가는 저녁 먹으러 갈 건데, 어, 아, 그래도 제 최선을 다하고 온 면접, 첫 면접이기 때문에 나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풀 메이크업도 했고, 머리가 하루 종일 고생하고 다녀가지고 지금 이렇게 됐는데 그래도 아침에는 조금 멀쩡했어요. 아쉬운 점도 많았고 잘했다고 칭찬해 줄 만한 점도 있었는데 그래도 처음이니까 이 정도는, 어, 거쳐야 하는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겁내는 것보다는 무조건 부딪혀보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아무래도 몸무게나 몸매나 어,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많이 꺼려지는 부분도 있었고 두려웠던 부분들도 있었는데, 음, 그런 게 확실히 많이 극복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어, 노력할 거고 운동하고 관리할 거지만 그래도, 어, 제 몸 때문에 제 스스로가, 음, 위축되거나 하는 일은, 어, 더 이상은, 아, 물론 조금은 있겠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절 더 사랑해주면서, 어, 열심히 취업도 준비하고 공부도 하고 이제 졸업시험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매직 키보드를 샀습니다.
어, 진짜 너무 예쁨. 너무 깨끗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무사히 제 인생 첫 면접을 마쳤습니다. 음, 비록 좋지 않은 결과로 끝났지만 처음이라 많이 서툴렀던 만큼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해요. 그냥 오래간만에 혼자 카페에서 시간도 보내보고 감기 때문에 하루 종일 누워있기도 하고 훌쩍 바다에도 다녀오고 정말 푹 쉬는 주말을 보냈어요.
누구나 실패는 하고 처음이 서투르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외모에 자신 없다는 이유로 그 시도조차도, 그 처음조차도 남들보다 많이 서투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막 그 처음을 벗어난 입장에서 이 과정을 함께 공유하고 싶었어요. 무엇이든 저처럼 시작이 두려운 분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저를 보면서 함께 용기를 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훗날에 저도 돌아보면서 용기를 얻었으면.